그래서 십이월 첫 주가 되었고요. 추운 겨울이지만 또 우리 온라인 예배로 현장 예배로 함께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미국 시카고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믿음이 아주 좋은 아가씨와 교회를 다니지 않고 믿음이 없는 택시기사 청년이 사랑을 했습니다. 결혼을 약속했는데요. 결혼하면 내가 당신 따라 교회 잘 출석하리이다. 이 총각이 약속을 하고 결혼했지만 차일피일 교회 출석하는 것을 미루었습니다. 남편 구원을 위해서 끊임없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부인이 기도했는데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도 영접하지 아니하고 교회 출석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삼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이 부인은 남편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주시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 남편은 천국 백성이다. 그런 확신 가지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함께 신앙생활 할 거라는 믿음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결혼생활 삼십오 년이 지났는데요. 어느 날 택시 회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빨리 와보라는 것입니다. 남편이 다른 차에 치여가지고 현장에서 사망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현장으로 갔더니 남편은 피투성이가 된 채 택시에서 튕겨나와서 죽어 있습니다. 이 부인이요, 하늘을 향하여 삿대질을 하면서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줄 믿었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내 남편이 하늘 백성이라고 확신 주셨잖아요. 낙심하지 않고 기도했는데 이게 뭡니까? 하나님은 죽으셨군요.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장례가 끝난 그날부터 이 여인은 교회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늘 원망과 늘 탄식 가운데 오 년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오리, 오 년이 지난 어느 날 또 택시 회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한 청년이 당신 남편을 찾아왔는데 부인께서 한, 한번 와보셔야 되겠습니다. 의아한 생각에 회사로 찾아갔더니 한 청년이 남편 명함을 이렇게 들고 있는 겁니다. 오 년 전에요, 제가 제대할 때에 선생님의 남편이 저를 태워주셨습니다. 제가 집으로 가는 길에 남편에게 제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전도를 했는데 한쪽에 차를 세우고 영접 기도를 따라 하셨고요. 그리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해서 제가 그 자리에서 함께 기도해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야, 이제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으니까 다음 주일날 아내 따라 교회를 간다고 하면 우리 아내가 얼마나 기뻐할까. 그러면서 콧노래를 부르면서 운전을 하고 가셨습니다. 저를 집 앞에 내려다 주시면서 명함을 한 장 주시고 나를 꼭 한번 찾아오세요. 내가 선생님을 잘 한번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그 이후에 당신 남편이 신앙생활을 참 잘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참 궁금했습니다. 명함을 찾지 못해가지고 연락을 못했는데 오늘에야 잃어버렸던 명함을 찾아서 이 회사로 찾아왔는데 남편이 어디 가시고 우리 아주머니 혼자 오셨습니까? 여러분, 이 여인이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는 물었습니다. 그날이 언젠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럼요. 그날은 제가 군에서 제대한 날이라서 기억합니다. 오 년 전 오월 삼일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 여인이 그 자리에서 출석 주저앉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셨네요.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신 분이시고 약속하신 바를 이루셨네요. 나는 그것도 모르고 오 년 동안 원망의 세월을 눈물로 보내었습니다. 주님은 약속을 지키셨네요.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그 자리에서 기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어떤 어려운 환경이 찾아온다 하여도 우리 주님은 놀라우신 분이시고요, 위대하신 분이시고 말씀하신 바를 약속하신 바를 다 지키시는 신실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 붙들고 신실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인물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주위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 그런 좋은 사람들이 가까이 있던 멀리 있던 내 옆에 있던 오래전 인물이든 그런 참 귀한 인물들을 생각하면요, 미소가 지어지고 행복해지고요, 마음이 기뻐집니다. 여러분, 성경 인물도 예외가 아닙니다. 참 귀한 믿음의 인물들이 나오는데요, 그 인물들을 생각하며 마음이 기뻐지고요, 야, 참 이런 인물도 있구나, 정말 귀하구나 하는 사람들이 성경에 참 많이 나오는데, 제가 몇 사람을 이제 꼽으라면 구약에서는요, 여러 인물 가운데 저는 갈렙을 참 좋아해요. 신약에서도 귀한 인물들 많지만은 안드레를 좋아합니다. 공통점이 뭐냐? 이등 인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일 등만 알아주는 세상인데 이들은 일 등이 아니에요. 여호수아라는 일 등에 가려져서 평생을 뒷전에 살았던 인물이 갈렙입니다. 자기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건만 형제인 형을 베드로를 인도했는데 어느 날부터 자기 이름은 없어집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몰라요. 그 소개할 때 베드로의 형제다 이렇게 해야만 자기가 드러날 정도로 아무도 자기를 알아주지 않습니다. 안드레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맡은 그 자리에서요, 자기만의 향기, 자기만의 색깔을 아름답게 드러내었던 인물이 안드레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올 때요, 예수님 앞에 잘 연결지켜주는 사람, 제자들 사이에서도요, 안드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헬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제자들을 만났는데, 여러분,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인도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다른 제자들이 안드레를 찾아갑니다. 안드레가 이 사람들을 예수께 인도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룰 때도요, 그 소년을 예수님께로 인도한 사람이 안드레입니다. 이인자지만 이인자의 모습에서 또 다른 명품 믿음을 가졌던 인물들이 바로 갈렙이요 안드레입니다. 일 등은 항상 쫓기지 않습니까? 스트레스 받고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등은 쫓아가는 입장에서는 여유가 있고요, 나름대로 성취 욕구도 있습니다. 덜 스트레스 받습니다. 일 등은 일 등대로 귀하고 이 등은 이 등대로 명품 믿음 가지면 됩니다. 갈렙은 그런 면에서요, 일 등이 되지 못한 것 가지고 낭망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갈렙은 이 등의 자리에서 남과 다른 아름다운 성품과 믿음을 가졌던 인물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들과 마음이 달라, 달라서. 그러나 이래요. 접속사 아닙니까? 다 이 길로 가는데 그러나 이 사람은 이렇게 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남과 달랐다는 겁니다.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믿음에서 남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약속하신 땅이다, 약속을 믿기보다는요, 열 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믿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팩트에 기인한 그 이야기를 믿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이 하는 이야기 거짓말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은 기골이 장대했습니다. 뭐 기름진 땅입니다. 팩트 아닙니까? 근데 그것만 전달하면 돼요.
평가는 하면 안 됩니다. 정탐을 하고 왔습니다. 사람들이 덩치가 이렇대요. 군사는 이렇대요. 기름지대요. 열매가 얼마나 크대요. 그것만 보고하면 됩니다. 그 다음은 모세가 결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객관적인 사실만 이야기하면 되는데 주관적인 감정을 붙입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는 못 이깁니다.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안 그랬습니다. 기름진 땅입니다. 풍성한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까 약속하신 바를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믿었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갈렙처럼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환경 보면 넘어집니다. 여건 보면 낙심합니다. 그때 무엇을 믿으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가셔야 됩니다. 딴 것은요, 전부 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십 년 전에 서울에 살 때요, 제가 살던 그 사택의 집주인이 대한항공 기장이세요. 계약하러 갔더니, 전세 계약하러 갔더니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육군 항공대의 헬리콥터 조종사였어요. 그리고 전역하면서요, 항공학교를 나가서 기장이 된 겁니다. 여객기를 모는데, 목사님, 헬리콥터하고요 여객기하고 조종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이러더라고요. 그 제가 뭐 알겠습니까? 뭡니까 선생님 했더니, 헬리콥터는요 눈으로 봐야 됩니다. 눈으로 보면서 조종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객기는요 계기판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비행기는요 내 눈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내 감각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내 감각을 의지하고는요 내려가는 길이 올라가는 따고 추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객기는, 비행기는 무조건 계기판을 믿어야 됩니다. 헬리콥터는 앞을 보고 운전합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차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환경을 보면 넘어집니다. 계기판을 믿어야 됩니다. 안개가 자욱하고 앞에 내가 도무지 예측할 수 없는 장애물들이 많습니다. 뭘 보고 조종해야 됩니까? 계기판을 무조건 믿어야 됩니다. 내 감각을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 비행기가 뒤집어져 있는데요, 나는 바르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기판을 믿어야 됩니다. 그 계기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들은 열 명의 정탐꾼은요 환경을 믿었습니다. 여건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계기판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갈렙을 가리켜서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이 구절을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순종에 목말라 하시는 하나님께 만족을 줄 만큼 순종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사십 년 광야 생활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스라엘은 불순종입니다. 오늘 본문에도요, 열 번이나 나를 거역했다 하고 있습니다. 다 거역하고 불순종하는데 갈렙은 신실하게 주의 약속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믿음에서 남다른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벌써 연말, 연말입니다. 연말에 다가오는 이십사 년에 지금보다 남다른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 남산제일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날씨 따라 흔들리고요, 기온 따라 흔들리고 사람들 이야기 따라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 붙들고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갈렙 같은 남다른 믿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해요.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마음이 남달랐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일편단심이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한 조각의 붉은 마음입니다. 변함이 없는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식물에 비유할 때에 일편단심 민들레라고 합니다. 생명력이 강해 겨울에 잎과 줄기는 죽지만 다시 살아납니다. 밟아도 밟혀도 꿋꿋하게 일어나는 민초라고 해서 일편단심 민들레라고 한답니다. 여러분, 일편단심은 상대방의 그 의중을 알았을 때에 가능합니다. 갈렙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자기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 자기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 그걸 깨닫고요, 하나님 마음에 늘 서고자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그냥 맞추기를 원했습니다. 그럼 민심을 쫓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정치인들은 민심을 쫓아가라 그러는데요, 민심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갈렙은 하나님을 마음에 무조건 맞추기를 원했습니다. 미국 뉴호프 크리스찬 펠로십 교회에 실제 있었던 일인데요, 어느 날 아침에 아주 냄새나는 옷, 옷과 아주 허름한 모자, 노숙자 차림의 덩치 큰 남자가 어슬렁어슬렁 평일날 교회 사무실에 떡 들어오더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교회 왕처 좀 만나러 왔어.
교회 왕초 어디 있어? 아니, 교회 한 번도 안 다녀본 사람 같아요. 사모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뭐요? 왕초요? 놀래가지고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왕초 그거 있잖아요. 일요일마다 사람들 앞에서 막 연설하는 그 왕초 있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막 떠들어대는 그 한 사람 있잖아요. 아, 이 사모님 기분이 되게 나빴습니다. 아, 예의 없는 태도, 냄새나는 복장, 무례한 말투에 아주 기가 막힌 사모님이요. 등을 딱 세우고 허리에 손을 딱 올리고 이래 선생님이 초등학생 꾸짖듯이 이야기했습니다. 여보세요, 왕초라니요. 교회 목사님이세요. 왕초라고 말하지 마세요. 왕초가 뭐요? 아니, 갑자기 공손해졌어요. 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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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요. 제가 뭐 무례히 굴 뜻은 아닙니다. 제가 가축을 한때 많이 팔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보고 그 가축 대금 가운데 백만 불을 십삼억을 저 교회 좀 기부 좀 하라고 해서 내가 갖다 주러 왔는데, 아, 미안합니다. 그랬더니 사모님이 갑자기 공손해져. 아, 잠깐만 계세요. 제가 얼른 왕초 모시고 올게요. 말했습니다. 갑자기 그 사람 말투에 맞추고 그 사람 뜻에 맞춘 이유가 뭡니까? 백만 달러 십삼억 때문입니다. 여러분, 백만 달러 기부한다니까요. 그 사람 용어에 얼른 맞춰가지고 그 사람과 하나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갈렙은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자기 비전이 되고요, 하나님의 소원이 자기 소원 되고, 하나님의 꿈이 자기 꿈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맞추어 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자기의 눈물 되기를 원했어요. 육이오 한국 전쟁 때 수많은 고아와 과부를 보면서 밥 피어스 목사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것이 있다면 나의 마음도 찢어지게 하소서. 얼마나 귀한 기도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찢어지게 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있으면 내 마음도 찢어지고 아프게 하소서. 그러면서요, 전쟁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도무지 볼 수가 없었어요. 너무 마음 아팠어. 하나님의 심장 가지고 함께 아팠어. 고 한경직 목사님과 월드비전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지요. 그 마음을 따라서 그 사람의 됨됨이가 된다는 것 아닙니까? 생각이, 마음이 그 사람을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얼짱, 몸짱, 스펙장이 아니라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신다는 겁니다. 갈렙은 그 마음이 남들과 달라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불순종하고 범죄하고 곁길로 갈 때 하나님 마음이 찢어지고 하, 이놈들 봐라, 내가 어쩌면 좋을까 할 때에 그들과 마음이 달랐던 사람이 갈렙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내 종 갈렙은 이랍니다. 내 종, 내 노예다 이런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내가 귀하게 내가 쓰는 사람 갈렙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 되고요, 하나님의 아픔이 내 아픔 되고, 주의 소원이 우리 소원 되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갈렙 같은 믿음의 소유자 우리 남산제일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말이 달라요. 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요, 용어가 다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사귀어봐야 알지만 오래 사귄다고 다 아는 건 아닙니다. 한 두 시간 차 마시면서 이야기하면 압니다. 야, 긍정적인 사람이구나, 소망의 사람이구나, 항상 모든 눈을 적극적인 태도로 보는 사람이구나. 아니야, 저 사람은 항상 삐딱하구나, 항상 까칠하구나. 커피 마시면서요, 카페에서 두세 시간 앉아서 이야기해보면 아, 그냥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인지 조금 거리를 둬야 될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뭘로 합니까? 말로 합니다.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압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다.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들의 말이요, 원망입니다. 비판입니다. 갈렙은 어떤 말합니까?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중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도 하도 백성들이요, 원망 원망 원망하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겠다.
참 하나님께서 얼마나 화가 나셨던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다 그렇게 하겠다. 그러면 그 기성세대들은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와 더불어 들어간 세대는 다음 세대입니다. 여러분, 우리 입 조심하셔야 됩니다. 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죽겠다, 죽겠다 하면 죽습니다, 여러분. 제가 군에 있을 때 병장, 전라도에서 오신 그 이 부산으로 병력 근무하는 병장 한 분이 있는데요. 군종병입니다. 저도 군종병 했는데 이분은요, 저 그때 제가 그런 말 태어나서 처음 들었습니다. 뭐 주위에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 한 번도 없었는데 뭐 하면 절단 났다 이러더라고요. 절단 났다. 나는 뭐 철근 자를 때 절단한 줄 알았는데 뭐 하면 아이고 절단 났다, 뭐 절단 났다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절단 났다, 죽겠다, 망했다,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들은 그 소리 하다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번 축복도 불러오고요, 저주도 불러옵니다. 말 때문에 흥하고 말 때문에 망합니다. 우리의 입술은요, 홍색 실처럼 돼야 됩니다. 아가씨 말씀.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 있는 입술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서요, 우리 용어를 자제해야 됩니다. 소망의 말, 희망의 말, 믿음의 말. 여러분, 그런 말이 남다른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우리가 품격이 낮은 저급한 말들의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급한 품격의 말을 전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열 명의 정탐꾼이 그와 같았습니다. 절망을 주는 말, 희망을 빼앗아가는 저급한 말들을 통해서 그 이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다 낙담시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희망을 이야기하고 소망을 이야기한 사람이 갈렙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칠 절에 그들은 열 명의 정탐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걸로 하면 됩니다. 근데 삼십삼 절에 거기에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자신을요, 너무 자아가 떨어지고요, 자존감이 바닥에 있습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다. 지도자 아닙니다. 정탐꾼 열두 명은요, 차세대 지도자들입니다. 전부 지도자들을 뽑아가지고 보냈는데, 모세가 믿고 보냈는데 차세대 지도자들이 와가지고 이런 소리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 청년이 아닙니다. 지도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차라리 이집트 애굽에서 죽었을 걸, 광야에서 죽는 게 좋겠다. 다 낙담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러한 상황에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낙심하고 불신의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나 갈렙은 그들과 달라. 육 절에 갈렙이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구 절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나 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열 명의 정탐꾼하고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 붙들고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그들이 거인이라고? 하나님은 이들을 창조하신 분인데, 더 위대하신 분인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홍해를 가르신 분 아니냐, 반석에서 물을 내시던 분 아니냐, 뭐가 두렵냐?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때 나이가 중년의 나이입니다. 나이 사십 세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 이후에도 갈렙은 사십 세부터 꺾이는 것이 아니라 점점 성장해 갔습니다. 세월이 사십오 년 지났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정복하는데 저 고지대 아주 난공불락의 성 헤브론 성을 못 이깁니다. 그곳은요, 아낙 자손 가운데도 덩치가 더 크고 더 중무장한 백성들이 딱 지키고 있습니다. 아무도 못 이겨요. 여호수아가 저 어떻게 할까 고민하는데 팔십오 세 된 할아버지가 된 갈렙이 나오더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호와여. 사십오 년 전에 내가 정탐한 땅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네가 밟은 땅을 주겠다고 하셨으니 이제입니다 하고 사십오 년 만에 딱 등장합니다. 사십오 년간 은둔 가운데 재야에 묻혀 있습니다. 왜요? 여호수아의 리더십에 타격을 줄까 싶었어요. 나는 뒷진에 있는 것이 여호수아를 세우는 주는 거다 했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걱정하니까 딱 나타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산지를 내게 주세요. 사십오 년간 힘이 빠지고 뒷방 영감되고요, 다 비전이 사라진 게 아니라 사십 세부터 팔십오 세까지 계속 성장해 갔습니다. 계속 성장해 갔습니다. 늙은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팔십오 세가 할아버지가 아닙니다. 청년 같았습니다. 청년들은 엄도 못 냈는데 팔십오 세 된 이분이요, 그 헤브론성을 취하지 않습니까? 계속 하늘을 향하여 젊게 살았고 젊게 살았고 계속 나아갔던 인물입니다. 아직 살아계시죠? 김형석 교수, 여러 해 전에 백 세를 살아보니 책을 냈지 않습니까? 지금 백 세가 훨씬 지났는데 지금도 살아계세요. 이 김형석 교수가 백 세를 살아보니 그 책에 제가 읽어보니까 언제가 전성기인 줄 아세요? 육십오 세가 전성기더라 이럽니다. 육십오 세부터 전성기더라 이럽니다. 여러분, 갈렙은요, 사십 세부터 계속 성장해 갔습니다. 이를 가리켜서, 이 사람 가리켜서 하나님의 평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남다른 사람이다. 남과 다르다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올 이 연말에, 내년에 올해보다 내년이 더 다르고요, 남과 더 다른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하나님께서 정말 축복해 주시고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